오늘의 콘텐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하영 지수임.
지수 유튜브입니다.
아, 저희가 오늘 엄청 하고 싶었던 콘텐츠예요. 제가 뭐, 뭐냐면 아, 너무 좋은데. 아, 이게 <laughs> 라부부예요. 이건 엄마가 쓴 편지고요.
읽었어?
응. 나의 나의 사랑, 나의 하영에게. 자, 일단 이건 소중히 간직하고요. <gasps> 이거 열어볼까요? 어떻게 열어?
이렇게 뜯어.
정품 인증은 아직 안 했어요.
네, 저희 또 해볼게요.
어, 어, 잠깐만.
어? 뭘 것 같아, 지금 여기, 여기. 지금 하영이는 럭키를 이미 가지고 있어요.
해피니스.
해피니스. 자, 과연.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러브, 러브 같은데?
여기? 뭘까, 과연?
핑크색이야. 러브 같은데요?
자, 뜯었습니다.
내가 갖고 싶은 거야. 로열티. 로열티예요. 저 이거 엄청 갖고 싶었어요. 로열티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목이 들어가면은 맞다.
<laughs>
헉, 이거 정품 맞아요. 어, 어, 너무 마음에 들어.
대박! 하영이 갖고 싶던 건데.
엄청.
대박!
아, 로열티.
우와!
근데 로열티가 무슨 뜻이야?
충성.
그게 뭐야?
충성. 충성! 이렇게 하는 거죠.
아, 충성.
어.
아, 나 이거, 아, 너무 좋아요. 아, 나 이거 달고 올게요, 가방에.
네네네네네. 오, 대박.
아, 나 너무 좋다.
하영아, 가방 여기 있어.
아.
<laughs>
아!
어떻게 엄마 랜덤 박스가 로열티라니.
저기 봐봐요, 여기. 러브.
근데
음,
와.
대박.
이것도 닮은, 이것도 닮은 되는 거 아니야?
이쪽에다 갈까? 응. 헉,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어쩔 건데? 너무 어쩔 건데? 아, 해피니스 나 너무 마음에 들어.
어머, 이게 로열티인데?
아, 맞다.
<laughs>
아, 로열티. 아, 어쨌든. 카드도 있고요.
저희 이렇게 언박싱 해봤습니다.
해봤습니다.
와, 너무 하영이 닮은 예쁜 애들만 나왔네요.
어. 그러니까 제가 둘 다 갖고 싶었던 거예요. 아, 그리고 참고로 요거는 일본에서 산 거예요.
아, 이거 일본에 있었군요.
어, 봐봐요. 여기 헬로키티, 그리고 뒤에는 일본 풍경.
오, 그러네. 아, 예쁘다.
봐봐요. 제가 갖고 싶었던 게 그거 알아, 엄마?
뭐?
음, 해피니스는 어 이거 아니 이거 로열티는 어 시크릿 다음에 나오기 어려운 거래.
응. 진짜?
응.
근데 로열티 나온 거네?
응.
대박. 대박.
이건 나오기 제일 쉬운 거야.
오, 러브.
아, 나 러브일 줄 알았는데 <laughs> 로열티라니.
하영, 하영, 하영.
제가 갖고 싶은 거예요, 이게.
와, 근데 딱 두 개. 사진 촬영 있겠습니다. 자, 로열티랑 사진 한번 찍으실까요?
아니.
네네네, 잠시만요. 그러면 저희는 볼게요. 그렇죠. 오.